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힐러 잡혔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대한 게임.
5, 4,
A가
자리야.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나이스.
오케이, 갑시다.
나이스 비사님.
오, 나이스 나이스. 오스 위도.
너무 잘못했다.
에미 미미미미.
위도 필? 위도 필?
어이, 나이스.
에로미 로 비비 비비.
어이? 안전하게 힐만 해야겠다. 랩사에 메이 하나. 힐 밴. 자리야 랩사에. 준비케어, 준비케어.
에비 미미미미.
아니, 죽어버렸어.
아, 나이스 플레이.
나이스.
아, 이런 걸 좋아. 아야. 아야. 모이라님, 아야. 오케이, thank you. 아, 힐 밴 먹다.
아, 방벽.
위도우, 위도우. Where is 위도우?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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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둠피 있는 곳인가? 살 수 있어요? 빼봐요, 둠피님 이쪽. 쉣. 고푸시? 웃기네. 고푸시? 아, 맵팩이네. 둠피한테 뽕 힘들다.
그러고.
야, 방벽딜이에요. 방벽딜 아니, 이게 뭐니? 아니, 이거 저희가 이긴 거예요.
어,
아, 이 퍼플은 좀 빡. 리퍼 올톤.
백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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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시
고푸시, 고푸시, IKN. 리퍼 슬립. 리퍼 뎃. 메르시, 메르시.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정리하자, 자리야 정리하자.
메르시 슬립. 존나 맛있었어, 씨. 아, 데이에브 나노. 데이에브 나노. 나노. 오케이.
안 걸리는 게 좋을 거다.
Me, go. Flanking. Position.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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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We, one, one heal, one heal.
너의 뒤엔 내가 있다.
Nice. 까비?
도움될 수 있게.
어에? 뭔 일이야? Back, back, back. 아, 우리 이거 죽겠다.
아, 잔다.
Sleep, low.
잠깐만 아프면 돼. 내 의지에
Go push?
내기가 꿈꾸지 않나.
They have 위도 ult. That's okay, that's okay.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리퍼 heal ban. I can nano, I can nano.
아,
아.
어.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Nice 시그마 둔피. 아, 시그마가 너무 사기인데? 왜, 아, 위도, 위도, 위도 마크 please.
내 의지다.
네, 트레이서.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리퍼 behind. 아, shit. 리퍼 자리야 발키리. 어, I'm sleep. Nice. They have pulse. Pulse 리퍼. 발키리. Where is dealer? Can me? 어, nice. 트레이서 behind. 어, 트랙 컷. 리퍼 sleep. 리퍼 dead.
넌 내가 지킨다.
Nice.
나이스.
야, 기가 막혔다, 정말로.
때문에 안 됨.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쟤네 딜러 조합 좀요. 겐지?
700, 700.
겐지 리퍼 nice.
아, 메르시 필인데.
괜찮을 거야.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맥님 빼야돼. 우리 모이라님 관리하기 힘들겠다.
아, 자리야 필인데?
리퍼 비.
아?
아, help me! Help me! 모이라님, 저희는 KD도 관리하죠?
쏘리, 쏘리.
이게 널 회복시켜줘.
뭐, 나 모이라 shift 두 번 써봤다. 아, 근데 저 방벽 때문에 내가 정면에서 못 잡았다. 리퍼 heal ban. 리퍼 one.
Oh my god, no.
Back back.
시그마가 좀 센데?
Help me, help me.
나 껐어야 돼, 껐어야 돼.
You can in? 한 놈만 따면 돼.
한 명 못달 상황이 아닌데? 방금 존나 많아.
아야, 못 따, 못 따, 그냥 멀리서 방벽 들면 넣어요. 어차피 화물 여기 있어. 거푸시?
예, 뽕개 놓을 텐데.
나노 안 썼어요, 쟤네?
야,
아, 썼다, 썼다, 썼다.
오케이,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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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온다, 온다. 나노 겐지.
Oh my god.
궁극기를 몇 개를 쓰는 거니, 저 친구들?
와, 궁 3개 쓰네. 다시, 다시, 둔피, 터치.
아이고. 공연 한번 내줘야겠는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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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이거 성향 쓸게. 방벽 깔아주고.
나이스 카운터.
어, 깨지.
야, 그럼 나노 겐지 빠지고 자리야, 시그마, 리퍼는 전턴에 쓰고? 그럼 발키리가 있는 거네? 네, 발키리도 전턴에 썼고?
발키리 썼어, 전턴에. 근데 있을걸? 다?
아니, 뭐 발키리는 돌 테니까. 발키리랑 리퍼 조심하고 한조 나왔어요. 시그마가 궁극기가 찼네?
내가
버틸 수 있죠? 자리야도 찼네. 이 뭔 일이 있어?
터치, 터치. 우리 모이라 궁 있어. 터치해, 터치.
그런 거지 뭐. 야타 써봤는데. 오씨, 돌덩이. 리퍼?
방벽 깼다?
나이스. 랩사이 자리야, 랩사이, 랩사이. 마크, 마크, 마크. 왼쪽에 계시면은 제가 프리를 해드릴 테니까 왼쪽 딜러들 중에, 오케이. 말하는 사이에 벌써 뚫어버렸죠? <laughs> 나이스.
아, 순간 우리 딜러 3명인 줄 알았는데 시그마 보고.
그니까. 시그마 형. 시그마 형! 무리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나이스, 에클리네. 오케이. 오케이. 와. 뭐 듬직해, 우리 한조. 왜 그걸 이제 꺼냈대? 뭐 불매운동 해온 거야, 뭐야?
아, 일본은 불매해야지.
아, 그치, 그치. 쪽발이 새끼들. 이렇게 깔면은 가죠. 힐량 급여.
자리야 컷! 오케이, 컷.
리퍼 궁 제가 마크 잘해볼게요. 네, 안 쓸 줄 알고 있었죠? 화물 잠시만 고정 좀 해주세요. 좀만 때리고 올게요. 아, 갈게요. 뭔가 내가 무리하다 잘릴 것 같다. 오케이. 자리한조랑 리퍼, 초월이랑 바티스트 궁극기로 잘 버텨야 돼. 우리 초월이랑 불사 같이 썼어요, 생각하고. 리퍼 궁 잘 마크해야 된다는 소리. 오케이.
자리야 잡자. 자, 탱커 정리하자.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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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리퍼 탑 리퍼 탑.
마무리 곧 목적지에
오케이!
와, 좋았다.
6점. 진짜 끝내지.
알았어.
점수 6대 3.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조, 바티스트, 자리야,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둠피스트. 군대 있어요.
Fucking 둠뻑.
넌 완전히 치유됐다.
오, shit.
치유 파동 활성화.
아, 아야. Nice 둠피 컷. Go push, go push. Nice. Nice. 숨도 못 쉬는데, 둠피스트가?
아, 쟤네 숨도 못 쉬어, 지금.
오케이. 아이케니.
치료해주지.
Go push?
깨끗이 나 증폭 매트릭스 충전 중.
아이케니. Go push? Go push, go push, go push, go push. 오케이, no push, no push, no push, no push.
또
맥크리케어, 맥크리케어. 불사.
아, 용 말릴게.
오케이, nice.
증폭 매트릭스가 준비됐다.
They have nano, they have nano. Slow, slow.
궁극기가 준비됐어.
Me, ult first, 이니시 fast. 영어 존나 잘해. 아, 뭐야!
둠살이. 힐 딸린다. 천천히 하자. 야, 오리사 back, 오리사 back, 오리사 back.
몇 살이었어?
They have 한조, 둠피스트, 발키리, 아나, 울톤.
증폭 매트릭스가 준비됐다.
슈백 슈백 슈.
Slow, slow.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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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I got it.
Nice.
궁극기가 준비됐어. 전원 타격 개시.
괜찮아, 괜찮아. 불사만 지켜줘. Shit.
오우, 까비.
아.
아, 불사를 이렇게 써버리네. 안 봐가지고. 천천히 하죠.
아, 플래그 세우면.
가자, 가자, go push, go push. 비스트? Nice. 가자, 가자. 자리야.
하나가 있음.
아나 컷. 오씨, 오우. 나이스.
사격 개시.
괜찮아, 괜찮아. 나에겐 이게 있거든? 아, 야타님 나 못 믿었던 거야? 비스트 behind? 아, 진짜 저거는 삭제해야 돼, 진짜. 아.
나이스.
오케이, GG.
GG
고생하셨어요.
GG.
바이바이.
봐봐. 시그마 파츠나 보고 가자.
와, 조합 개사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당연히, 당연히 알지, 그 마음.
조합 진짜 좋네, 이거.
와, 말이 돼?
동시 처치.